민주당이 다음 주 월요일에 서울구치소를 재방문해서 윤석열 전 대통령의 체포영장 집행 과정이 담긴 씨씨티비를 열람할 방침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왜 여기 씨씨티비를 보려고 하는 걸까요? 뻔하죠. 그 내용, 그 화면을 보고 난 다음에 언론 브리핑을 통해서 사실상 망신주기 하기 위한 것 아닌가라는 지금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에 대해서 서울구치소는 씨씨티비 열람을 허가할지를 현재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앞서 일 차 때, 일 차 서울구치소를 방문했을 때 여러분들도 확인하신 적이 있을 겁니다. 백혜련 의원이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서 특혜주고 있는 것 아니냐라는 질문에 대해 당시 서울구치소장은 수감자들 중에서도 이 출석을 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다. 하루에도 몇 차례씩 있다라고 대답하자 굉장히 당혹스러워했죠. 맞냐라는 질문을 다시 하기도 했습니다. 자, 검사 출신인 백혜련 의원 등을 비롯해서요. 윤석열 전 대통령 망신주기에만 혈안이 되지 말고 본인들 먼저 좀 공부를 하고 구치소를 방문했으면